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만한 특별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한국의 유명 작곡가 윤명선 씨가 트로트 신의 유망주 가수 오유진 씨를 입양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번 발표는 단순한 후원의 개념을 넘어 오유진 씨의 음악적 재능을 극대화하고 그녀가 최고의 트로트 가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윤명선 씨의 확고한 의지를 담고 있어 더욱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윤명선 씨는 기자회견에서 오유진 씨는 특별한 재능과 무대에서의 강력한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음악적 경험과 자원을 아낌없이 쏟아 그녀가 최고의 위치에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며 단호한 결의를 보였습니다. 이어 윤명선 씨는 오유진 씨를 위해 총 여덟 곡을 작곡할 계획임을 밝히며 이 곡들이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도약대가 될 것이라 기대를 전했습니다. 이 곡들은 트로트의 전통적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윤명선 씨만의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가미한 것으로 오유진 씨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 될 것이라 합니다. 또한 윤명선 씨와 오유진 씨는 오월 말에 일본에서 새 앨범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앨범에는 윤명선 씨가 특별히 작곡한 여덟 곡뿐만 아니라 일본 현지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다양한 색깔의 트랙들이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트로트가 일본 대중음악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드문 일인 만큼 이들의 음악적 도전이 양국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오유진 씨의 독창적 해석으로 선보일 예정이라 현지 팬들의 반응 또한 매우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유진 씨는 이번 입양 결정에 대해 윤명선 선생님께서 저를 가족처럼 맞아주시고 제 음악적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사랑받는 가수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밝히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이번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 더욱 성장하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보다 성숙한 모습으로 다가가겠다는 포부도 전했습니다. 한편 윤명선 씨와 오유진 씨의 이번 협업과 입양 소식은 단순히 음악적 파트너십을 넘어서 두 사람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가족으로서 함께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 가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협업은 단순히 오유진 씨의 성장을 돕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 트로트 음악이 새로운 방식으로 일본 시장에 진출하는 길을 열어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번 앨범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오유진 씨는 일본 내에서의 입지를 다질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를 일본 대중에게 더욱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성공은 오유진 씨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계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두 나라의 음악적 교류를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윤명선 씨의 헌신적인 지원을 받아 한층 성장한 오유진 씨의 모습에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그녀가 유일무이한 트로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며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사랑받는 가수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 큰 관심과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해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 씨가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협업을 통해 오유진 씨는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확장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얻었으며, 윤명선 씨는 오랜 작곡 경험과 확고한 음악적 비전을 바탕으로 오유진 씨를 최고 수준의 트로트 가수로 성장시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깊은 음악적 교감과 서로에 대한 신뢰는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을 보장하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윤명선 씨는 오유진 씨의 음악적 개성을 살리면서도 그녀가 갖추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곡 작업에 세심한 신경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될 일본 진출 앨범은 오유진 씨에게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며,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은 그녀의 음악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앨범에 포함될 곡들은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을 포함해 오유진 씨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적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한 곡들이 대거 수록될 예정으로 오유진 씨의 유니크한 음색과 감성을 극대화하여 청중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악 팬들 역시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큰 관심과 기대감을 보이며 앨범의 발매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오유진 씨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그녀가 윤명선 씨와 함께 만들어갈 음악에 대한 기대가 크며 일본 내에서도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음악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명선 씨와 오유진 씨는 앞으로 몇 주간 집중적인 준비와 프로모션 활동을 통해 앨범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기회가 오유진 씨에게 단순히 음악적 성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더욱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윤명선 씨와의 돈독한 관계가 그녀의 예술적 여정에 깊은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유진 씨가 이번 일본 진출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길 바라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과 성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지켜볼 가치가 충분한 프로젝트임이 틀림없습니다. 이번 오유진 씨의 입양 소식과 더불어 이루어지는 음악적 협업은 한국과 일본 음악 시장 모두에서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신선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오유진 씨가 향후 트로트 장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윤명선 씨의 강력한 지원을 기반으로 오유진 씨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음악적 기량을 더욱 발전시킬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일본 진출과 함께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첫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최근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는 백성훈 변호사와 다양한 문화평론가, 음악 전문가들이 오유진 씨의 입양과 음악적 성과에 대해 폭넓게 분석하며 높은 관심을 표했습니다. 이들은 오유진 씨가 단순히 새로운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인물로 평가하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 대해 긍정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특히 백성훈 변호사는 오유진 씨가 이번 일본 진출을 통해 얻을 로열티와 저작권 수익에 대해 오유진도 언급하면서 그녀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한국과 일본에서의 음악적 입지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엠비엔 본방송에도 오유진 씨가 참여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엠비엔 특집 프로그램은 오유진 씨의 음악적 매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준비되고 있으며 이 방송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음악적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오유진 씨뿐만 아니라 장윤정 씨를 비롯한 많은 선배 가수들이 함께하는 자리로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무대를 펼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백성훈 변호사는 오유진 씨의 활동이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살리면서도 새로운 색깔을 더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하며 그녀가 앞으로 시청자들과 팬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그는 오유진 씨의 활동이 그녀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지지하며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엠비엔 연말 특집 무대는 오유진 씨뿐만 아니라 그녀의 선배 가수들, 특히 장윤정 씨와 같은 트로트의 대표적 아티스트들이 참여하는 대형 프로젝트로 그 무대의 스케일과 완성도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큽니다. 엠비엔 라디오의 최고 제작진이 연말 무대의 프로듀싱을 맡아 철저한 준비가 이루어졌다고 전해졌으며 출연하는 가수들 역시 최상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만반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번 녹화와 녹음 과정에서 오유진 씨는 프로답게 모든 절차를 완벽히 소화해 제작진으로부터 찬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경험하는 대규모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매력을 선보였으며 이에 대한 시청자들의 참여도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는 오유진 씨가 단순한 신인 가수가 아닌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계를 이끌어갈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위상을 입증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유진 씨는 이번 연말 무대에서 독특한 매력과 자신만의 음악적 색채를 전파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그녀가 보여줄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넘어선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 확고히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윤명선 씨와의 신뢰와 음악적 교감은 오유진 씨의 성장에 큰 힘이 될 것이며 오유진 씨 또한 앞으로의 여정을 통해 한층 성숙한 아티스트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오유진 씨가 새로운 도전을 통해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지 지켜보고 있으며 그녀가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잡아 트로트 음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데 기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엔 관계자는 지난 일 년간 가요계에 끼친 영향력과 공헌도를 기준으로 아티스트들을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유진 씨의 매니저는 이번 특별 방송 녹화가 끝난 후 엠비엔 측에서 감사의 의미로 오유진 씨에게 선물을 전했다고 전했습니다. 오유진 씨는 올해 말 페스티벌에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한 해 동안 저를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연말 음악 방송을 통해 저를 다시 만나실 수 있으니 꼭 시청해주세요. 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오유진 씨의 말에 팬들은 더욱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연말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올여름 동안 오유진 씨의 무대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으며 다가오는 연말 무대에 대한 관심 또한 증폭되고 있습니다. 역대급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예고와 함께 오유진 씨의 명예를 걸고 최고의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에 많은 팬들이 더욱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 씨가 박선주 선배와 함께한 연습 과정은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두 사람의 음악적 호흡과 시너지에 대한 기대를 한층 높였습니다. 박선주 선배는 이번 무대를 준비하는 오유진 씨와 다른 후배 가수들을 돕기 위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연습 현장을 찾았습니다. 박선주 선배는 오유진 씨의 열정적인 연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그에게 특별한 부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반주 없이 오로지 자신의 목소리로만 노래를 불러달라는 요청이었는데 이는 오유진 씨가 가진 진정한 음악적 실력과 목소리를 고스란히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부끄러워하던 오유진 씨도 박선주 선배의 요청에 성실히 응하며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곡을 소화해냈습니다.
이에 박선주 선배는 다른 음악적 요소 없이 오유진 씨의 순수한 목소리만으로 노래를 듣는 것이 그녀의 진짜 실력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며 그의 진심 어린 충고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유진 씨가 트로트 장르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며 이번 무대를 통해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선보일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러한 연습 과정을 통해 오유진 씨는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었으며 이번 연말 무대에서 팬들에게 더욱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그녀의 무대가 단순히 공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으로 많은 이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말 무대에서 오유진 씨는 박선주 선배의 지도 아래 갈고 닦은 노래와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며 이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이번 무대를 통해 새로운 감동과 에너지를 전달해줄 것을 고대하고 있으며 오유진 씨의 진정성 넘치는 무대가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유진 씨는 최근 선배 가수 박선주 씨와의 연습에서 집중력이 다소 부족한 점을 제외하고는 보컬적으로 큰 성장을 이루어냈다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박선주 씨는 오유진 씨가 한층 더 발전된 보컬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높이 평가하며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과거 박선주 씨는 오유진 씨가 주로 장구를 치는 이미지가 강해 보컬로서의 잠재력을 깊이 느끼지 못했다고 밝혔으나 이번 연습에서 오유진 씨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에 마음을 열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오유진 씨는 박선주 선배로부터 칭찬을 받자 매우 기뻐하며 자신의 노래가 선배 가수들에게 인정받았다는 사실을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그녀는 현재의 실력에 만족하지 않고 더 완벽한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하고 싶다고 다짐했습니다. 오유진 씨는 이러한 열정으로 무대 위에서 더욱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유진 씨는 현재 노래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도 도전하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음악계는 그녀처럼 실력과 열정을 겸비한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더욱 다채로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유진 씨의 다양한 도전과 성장 과정이 앞으로 그녀가 펼칠 무대와 활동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오유진 씨는 업계 선배와의 만남을 위해 신라 호텔에 깜짝 등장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유진 씨는 유명 작곡가 조영수 씨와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 언급하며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음악적 동료로서 지금까지도 서로의 활동을 응원하며 가까운 관계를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오유진 씨는 조영수 씨의 결혼을 언급해 주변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 이에 대해 그녀는 오랫동안 함께 일했지만 결혼 이야기를 직접 들은 건 처음이라며 조영수 씨의 결혼이 놀랍고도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오유진 씨는 만약 조영수 씨가 결혼식을 올리게 된다면 결혼식에서 특별한 무대를 꾸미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깊은 음악적 교류와 우정을 나타내는 것으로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오유진 씨가 음악적 성장과 함께 인간적으로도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그녀의 행보에 대한 팬들의 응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유진 씨의 이번 성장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진정한 음악적 감성과 기량을 갖춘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녀가 선배들의 인정을 받아가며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며 앞으로도 더욱 큰 무대와 다양한 활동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자 뉴스레터의 내용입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